안녕하세요. 하경소프트입니다. 오늘은 하경소프트의 대량상품 등록 솔루션 지브릿지의 에프에이큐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해드린 내용은 십일 번가로 전송한 상품을 고객들이 주문 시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해외 직구 구매대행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고객들이 주문 정보를 입력 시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받는 것 또한 중요한 항목 중 하나인데요. 십일 번가로 전송되어 있는 상품을 구매하려고 할 때는 이와 같이 주소, 연락처 등과 같은 배송 정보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위 화면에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주문자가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확인되지 않는데요. 이럴 때에는 지브릿지에이의 전송값 설정 메뉴로 이동해주세요. 해당 상품에 설정해 두었던 전송값 세트를 확인해 주시고 우측 수정을 클릭해 주세요. 하단에서 출고지, 주소 코드라는 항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출고지 주소 조회를 클릭하시고 아이디를 선택해 주시면 십일 번가 판매자 센터를 통해 생성해 두신 출고지 주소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항목에서 국내 주소지로 설정해 두었기 때문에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확인되지 않았던 것인데요. 해외 주소의 순번을 확인하시고 출고지 주소 코드란에 입력하신 후 하단의 저장을 클릭해 주세요. 상품 즉시 전송 메뉴를 통해 상품을 전송해 주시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고지를 해외 주소로 설정하였다면 이와 같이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하실 수 있는 항목이 생성되어 있답니다. 십일 번가 판매자 센터를 통해 출고지 주소 설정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가의 판매자 센터로 이동해 주세요. 좌측 상품관리 메뉴의 상품 정보 템플릿 관리 메뉴를 클릭해 주세요. 배송정보 템플릿 등록을 클릭하시면 위와 같은 창이 뜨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출고지란에 주소 변경을 클릭해 주세요. 주소명과 이름은 관리하기 편한 이름으로 설정해 주시고 해외 출고지 입력으로 체크해 주세요. 알맞은 해외 주소 정보와 연락처 등을 입력해 주시고 하단의 추가를 클릭해 주세요. 이와 같이 해주시면 새로운 출고지 정보가 생성되었으며 새롭게 생성된 출고지 정보는 지브릿지A 전송값 설정 항목 중 출고지 주소 조회를 클릭하였을 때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십일 번가로 전송한 상품을 고객이 주문 시 개인통관 고유부호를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